쇼핑리스트 확인하고 신나게 할인받자고요. 최신 할인 정보를 공유합니다. 눈 크게 뜨고 보세요. 어디냐고요? 바로, 바로 여기. 오늘의 가격을 알려드려요. 오늘할인 5위입니다. 순작 유기농 보리차 3개 묶음 12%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은은한 보리의 고소함과 건강함을 가득 담았습니다. 30개 입으로 넉넉하게 즐기세요. 4위입니다. 신선한 호주산 우앞다리살 슬라이스 500g. 부드럽고 풍성한 맛이 일품이에요. 지금 바로 합리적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맛있는 소고기를 즐길 기회 놓치지 마세요. 3위입니다. 우리 땅에서 자란 토종닭으로 만든 다향오리 백숙. 신선한 닭고기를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넉넉한 1.05kg 두 마리로 온 가족이 즐거운 식사를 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확인하세요. 2위입니다. 고래사 꼬치 어묵 넉넉하게 즐기세요. 쫄깃한 어묵 꼬치 949g 두 팩으로 푸짐하게 맛있는 시간을 누릴 수 있어요. 지금 바로 사이트에서 자세한 내용을 확인하세요. 1위입니다. 더 건강한 안심 비엔나 2개 세트 16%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햄, 어묵, 맛살 카테고리에서 찾으시는 분들께 좋은 기회입니다. 맛과 건강을 생각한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